우리 집에 놀러와! 우리 집에 놀러와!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너무 사진으로 보고 너무 와보고 싶었던 곳인데요.
네.
비피디님은 처음이시죠?
자료도 찾아보지 않았습니다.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이번에 설명할 집은 바로 사랑채라는 공간인데요. 이 집의 제일 큰 특징은 본채랑 별채가 나눠져 있다는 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한번 따라오실게요. 따라라란딴. <laughs> 먼저 이렇게 현관을 들어오시면 수납장이 어디 있게요? 너무 우드로 잘 되어 있어가지고 마감이 그쵸?
네.
여기 이렇게 숨겨져 있어요.
아, 아, 크네요.
네네. 여기뿐만 아니라 제가 제일 크게 만족스러웠던 점은 저는 이렇게 쭈그려서 앉는 걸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네.
앉아서 여성분들은 부츠 신을 수도 있고 이렇게 앉아서 할 수 있는 그 공간이 있다는 게 저는 너무 베스트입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들어오시면 폴렉싱 타일이 쫙 깔려 있습니다.
마블 모양의,
네, 제가 사랑하는 화이트죠.
네.
그러니까 너무 넓어 보여요. 일 층은 총 면적이 여기가 구십이 평이거든요. 근데 일 층은 사십육 평, 이 층은 사십이 평입니다.
아,
거실부터 먼저 보시면 조금 특이하죠? 스킵 구조로 되어 있어요. 기생충에 봤던 그 스킵 구조 아시죠?
네. 네, 알아요.
저는 그때 너무 눈여겨봤었거든요.
네.
하, 채광 봐봐요.
<laughs> 아니, 워낙에 이게 통창이 돼 있어가지고.
네, 창호는 시스템 창호입니다, 여러분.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이쪽을 돌아오시면 바로 저만의 공간이죠.
주방.
주방입니다. <laughs> 주방은 역시나 제일 필요한 공간이 저는 수납이랑 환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쭉 통창으로 되어 있고 여기도 환기할 수 있는 창문, 이쪽도 환기할 수 있는 창문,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냉장고 두 대 놓을 공간이 있고 여기 보시면
뭐야? <laughs> 공간이 너무 큰데 여기는?
<laughs> 여기는 팬트리 공간이 있는데 저는 만약에 여기를 원하시면 보조 주방을 또 만드셔도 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네요, 정말로.
그리고 여기 인덕션 삼 구짜리가 있고 너무 예쁘죠?
네.
Made in Italia.
<laughs>
<laughs> 여기 그리고 싱크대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또 인덕션이 두 구짜리가 있네요. 그리고 여기 살짝 보시면 정원이 있어요.
음,
근데 이거는 맨 마지막에 한번 많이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조금만 기다리세요. 식탁이 이렇게 엄청나게 널찍한 긴 식탁이 있어요. 약간 그 최후의 만찬 <laughs> 같은 그런. 먼저 이 층 올라가기 전에 저는 화장실 먼저 보여드리고 갈게요.
이렇게 슬라이딩으로 되어 있는 도어가 있습니다. 집을 이젠 건축한다고 하면 무조건 이렇게 분리로 만들 것 같아요.
아, 화장실을 분리요?
네, 건식 세면대랑 양변기가 따로 있는 거죠.
음.
일 층에는 샤워 부스는 따로 없어요.
네.
하지만 이 층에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가기 전에 근데 저는 또 좋은 점이 있더라고요. 여기는 정말 살고 싶은 집이거든요.
네.
그러려면 수납 공간이 많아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쪽에 보시면 이 층 계단 올라가는 여기 공간에 이렇게 아이들이 놀 수 있는 이런 아지트 공간도 만들 수 있고 반려견이 놀 수 있는 공간도 만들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네. 음.
그리고 원목으로 된 계단이에요. 긴 창까지 내주셔서 채광도 너무 좋고, 네, 전원주택 하면 무조건 환기가 돼야 되잖아요.
층고가 일단. 네.
서재로 이렇게 인테리어를 해주셨는데 저는 이쪽에 피아노도 놓으셔도 되고 여러 가지 취미 활동 하실 공간을 따로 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 같으면 이제 컴퓨터를 설치할 것 같아요.
음, 그것도 좋은 방법이네요. 그럼 이쪽 첫 번째 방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조금 큰 방인데요. 오늘!
아, 여기가 안방이구나.
네, 안방이에요. 저는 너무 좋았던 게 사실 이 가벽이 설치됨으로써 티비도 설치되어 있고 뒤에 있는 드레스룸이 보이지 않아서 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어.
그리고 이쪽으로 돌아도 되고 이쪽으로, 이쪽으로도 가도 되고.
아.
그쵸?
<laughs>
이렇게 큰 화장대가 있는 거죠.
두 개나 있네요.
네, 이쪽도 보고 이쪽도 보고 이렇게 넓게 수납할 수 있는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여기도 또 따로 여성분들을 위해서 화장대가 마련되어 있고요. 화장실 겸 욕조가 있습니다.
아, 아, 이 view가 진짜 좋다.
근데 반신욕을 즐기면서 하늘창. 제가 유럽에 갔을 때 에어비앤비에서 지냈었거든요.
네.
그때 하늘창을 처음 마주했어요. 근데 그때 제가 만약에 나중에 집을 산다면 꼭 이런 하늘창이 있는 곳에서 살겠다라는 마음을 먹었었거든요.
네.
이런 집이었어요.
아, 어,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양변기랑 세면대가 있고요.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음, 다 약간 마블 느낌이 강하게 드니까.
네네, 화이트 화이트.
네.
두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기대해주세요. <laughs> 두 번째 방은 이렇게 붙박이장이 긴 수납장이 있고요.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는데, 네, 왜냐면 층고가 이렇게 높기 때문이에요.
거의 울리네요, 지금. 아, 대충 한 오 미터 나올 것 같아.
그리고 이렇게 넓은 창이 있고 여기 계단이 있어요. 한번 올라가 볼까요?
네.
도대체 몇 층까지 있는 거야? <laughs>
아, 이거 어떻게 보면 삼 층이네, 여기는.
그쵸.
피디님 이쪽을 봐주시면 창이 너무나 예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 여기에도 하늘창이. 다들 저만 있는 거 아니죠? 꿈의 다락방. <laughs> 다락방 있는데 여기 어떻게 할 거예요? <laughs> 여기서 이렇게 비 오는 것도 보고 눈 오는 것도 보고. 근데 사실 다락방 하면 대부분 이렇게 기역으로 꺾어야 되잖아요.
맞아요.
근데 여기는 제가 백칠십 있는 제가 이렇게 점프를 해도 닿지가 않아요, 여러분.
안 닿을 정도.
그러니까 성인 남성분들이 계셔도 정말 불편하지 않으니까 답답하지가 않아요.
맞아요.
다락방에 시스템 에어컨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 여러분.
음.
걱정 안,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여기 내 방 하고 싶다.
아니요, 제 방이요.
<laughs> 별채로 가는 공간이 나오는데요. 가기 전에 창문이 이렇게 파노라마 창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층 화장실을 가보시면 양변기랑 세면대가 있고 이렇게 샤워부스랑 해바라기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는 점 확인해 주시고요.
근데 디자인 자체가 예쁘네요.
디자인가 되게 모던하죠.
네.
음, 이쪽을 이렇게 경치를 보면서 위쪽 별채를 가면 오늘 사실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생활이 많이 변했잖아요.
네.
그래서 재택근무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고 들었어요. 맞춤 시공이 가능한 곳이기 때문에 여기를 이렇게 막고 여기를 세를 줘도 되고 <laughs> 아니면 여기에서 사무실처럼 사용해도 되는 거죠.
음. 아.
성인 자녀분들이 계신다면 여기서 같이 지내도 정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층고가 또 엄청 높습니다.
이렇게 창이 많은 거는 저는 너무나 큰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사무실처럼 사용할 수 있는 일 층을 한번 내려가 볼게요.
여기가 별채죠?
네, 맞습니다.
와,
이렇게 큰 창 어떻게 할 거야?
완전 통창이네.
<laughs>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주방까지 이렇게 있거든요.
아.
이쪽에 이제 사무실 공간을 만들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컴퓨터, 여기서 이렇게 햇빛을 받으면서 일하시면 얼마나 좋을까요?
음.
근데 너무 좋은 점이 뭐냐면 현관이 여기 따로 있어요.
현관이 여기 또 있구나. 아.
그래서 방해받지 않으시고 이쪽으로 바로 들어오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여기도 화장실이 있어요.
그죠. 화장실 몇 개야? <laughs> 네 개네.
<laughs> 네 개예요. 그래서 양변기랑 세면대랑 여기도 샤워부스랑 해바라기 샤워기까지 설치되어 있고요. 제가 아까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고 싶었던 정원 한번 보여드릴게요.
폴딩 도어네요, 또.
네, 폴딩도 돼요. 그래서 여름에 더우시면 이렇게, 네, 아, 카페 느낌이잖아요.
카페처럼.
여기 이렇게 잔디가 있고요.
바베큐를 해 먹을 수도 있고.
정원 공간도 생각보다 되게 커요.
맞아요. 여기 약간 엘에이 아니에요?
<laughs> 아, 약간 베버리힐즈 같은 느낌이.
<laughs> 약간 베벌리 힐즈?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야.
<laughs> 네네. 이렇게 본채로 여기로 아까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가 아까 여기 사무실로 들어갈 수 있는 별채로 들어가는 현관, 그리고 여기가 이제 현관으로 들어갈 수 있는 현관문.
네. 아, 알겠습니다.
이렇게 두. 그리고 이렇게 큰 창이 되어 있는 거. 너무 좋다. <laughs> 여러분 어떠셨어요?
여기는 지금까지 봤던 집 중에서 가장 예쁜 것 같아요, 저는.
<laughs> 저는 감히 말씀드리자면 가장 살기 좋은 집, 그리고 따뜻했던 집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지금까지 우리 집에 놀러와! <laughs> 안녕!
안녕.